주인공 우영우는 현재 법무법인 한바다에서 일하고 있는데 드라마에서 한바다는 대형 로펌 2, 3위를 왔다 갔다 하는 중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존재하는 2위, 3위 법무법인 기업은 태평양과 광장입니다. 태평양의 신입 변호사 월급여는 세전 기준으로 약 1,300만원, 광장과 세종의 1년차 변호사들의 월급은 1,200만원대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연봉으로 환산하면 약 1억 5천만원이 넘는군요. 이를 통해 주인공 우영우 변호사의 월급은 1,200만원에서 1,300만원 정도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와 천재성을 갖춰 변호사가 된 인물은 사실 실제로도 존재합니다. 미국 플로리다주 헤일리 모스는 이미 2019년 자폐 스펙트럼 장애임에도 불구하고 변호사 자격증을 취득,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고 합니다. 현재 그녀는 작가, 예술가, 컨설턴트 등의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이미 여러 드라마에서 톡톡 튀는 감초 연기를 보여줬던 강기영, 마치 자신의 옷인 양 시니어 변호사 정명석을 연기 중인데요. 1화에서 영우가 처음 자기소개를 했을 때
제 이름은 똑바로 읽어도 거꾸로 읽어도 우영우입니다. 기러기 토마토 스위스 인도인 별똥별 우영우. 역삼요?
되게 재밌어요.
라고 한 것과 회사를 그만둔 영우에게
우영우 변호사는요,
우영우 변호사는
실물을 모르는 애송이입니다.
실물을 모르는 애송이입니다.
어?
어? 몰라, 둘이 직접 얘기해.
우영우 변호사 안녕.
하며 친근하게 인사한 것도 애드리브였다고 합니다. 또한 4화에서 다시 돌아온 우영우를 보고 출근하라 해놓고
한마디를 안 줘, 씨.
라고 한 것도 대본에 없는 멘트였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드라마에서 톡톡 튀는 감초 연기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우영우의 하나뿐인 친구 동그라미 역은 이미 SNL 코리아에서 대중에게 주기자로 알려진 배우 주현영이 맡았다고 하는데요. 그녀는 배우지만 꽁트로 더 먼저 얼굴을 알릴 만큼 개그우먼이라는 오해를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그만큼 우영우와 찰떡궁합을 보여주며 개그 캐릭터로 톡톡히 역할을 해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영우와 동그라미 인사법인
우 to the 영 to the 우.
동 to the good to the 라미.
하! 우 to the 영 to the 우.
동 to the good to the 라미.
우 to the 영 to the 우.
동 to the good to the 라미.
는 작품 중 가장 성공한 유행어이며 이는 주현영의 아이디어였다고 하네요. 키와 다정다감한 성격까지 골고루 완벽히 갖춘 이준호 역을 연기하는 강태오 배우. 이에 시청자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분에게 사랑에 빠지자마자 큰 충격에 휩싸여야 했는데요. 배우 강태오는 올해 이 작품을 마지막으로 군입대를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쉽게 그의 행보는 전역 후를 기약해야 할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 나오는 실감나는 고래 CG만 봐도 엄청난 퀄리티를 느낄 수 있었죠. 고래가 우영우에게 소울메이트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대충 만들 수 없었던 제작진의 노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최근 엄청나게 히트를 한 오징어 게임의 제작비가 200억대로 비슷하고 한국판 종이의 집이 약 400억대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제작비의 약 2배 정도가 들었다고 합니다. 박은빈에게 진심이었던 작가와 감독. 박은빈은 지난해 하반기를 강타한 연모와 우영우의 출연을 고민한 끝에 연모를 선택했고, 이에 제작진은 연모 촬영이 종료될 때까지 기다렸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처음 테스트 촬영본에서
제 이름은 똑바로 읽어도 거꾸로 읽어도 우영우입니다.
를 외치는 박은빈을 보고 옳다구나 왔구나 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결론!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재밌다. 재밌고 유익한 정보는 꿀잼퀸에서.